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안녕하세요.
아크릴 수성, 예, 모형용 수성 아크릴 컬러 세트 아카데미 거 있어요. 요거 세트를 오늘 강사님들, 강사님 두 분 모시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좀 가질까 해요.
아, 좀 심하게 갑시다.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예, 아주 그냥 오늘, 예, 뭐 이렇게 너무 막 그 막 들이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씹고 뜯고 아주 그냥 갈겨버릴 테니까. 예.
저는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요 세트를 좀 한번, 이게 아카데미, 그러니까 한국에서 처음 나온 거죠?
<laughs> 저는 오늘 신나게 뜯을 거예요, 지금. 그렇죠. 아크릴 도료는 지금 처음 나온 거죠, 지금.
아, 세트로는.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되고요. 표지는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안에 좀 열어보면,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음, 세트 컬러가 그래서 이렇게 그 매뉴얼 한 장, 칼라로 된 매뉴얼 한 장하고, 그 다음에 색, 그 다음에 색 이렇게 열두 가지 색하고 붓 두 개, 붓 두 개 이런 식으로 동봉, 음, 예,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고요.
열어봐요, 한번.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붓 들어있고, 붓이 두 개. 예. 어떻게 칠하세요라는 거. 예. 이렇게 해서 다 얼마? 이렇게 해서
금액은 혹시 강사님 어떻게 되신, 되는지, 예.
보니까 여기 찍혀 있는 건 만 팔천 원이 찍혀 있는데, 예.
아, 만 팔천 원이요? 아, 여기 찍혀 있나요? 혹시 이거 잡아주실 수 있으세요?
시중에서, 예. 만 팔천 원 찍혀 있는데 시중에서는 한 할인돼갖고 만 육천 원 그 정도에 팔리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 만 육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예.
아, 이게 권장 소비자 가격이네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먼저 태클이 먼저 한번 들어가는데, 왜 그러냐면 보통 이 정도 사이즈의 아크릴 도료라면은 문방구에서 샀을 때 이 얘네가 이제 알파 거 오이엠이거든요.
어, 예, 예. 소리, 소리 좀 줄여주세요. 네네네.
알파 색채라는 회사의 오이엠인데 문방구에서 파는 건 보통 만 원이 안 넘어가거든요, 이게.
네네네네네. 네. 음,
한 열 색 정도 해가지고.
음.
근데 십이 색으로 하고 거기다 붓 두 개 더 넣어줬다고 만 팔천 원을 책정한 이유가 뭘까? 그리고 용량도 굉장히 작더라고요. 칠 점 오 밀리미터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칠 점 오 밀리미터요? 칠 점 오 밀리미터면은 얼마 정도 쓸 수 있는 건가요?
예.
그 뭐, 네.
이게 성인들은 조절을 할 수가 있잖아요, 얼마든지.
네.
근데 만약 이게 아이들, 그러니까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이런 아이들은 막 써요. 그냥 막 잡고 쓰니까. 쓰고 버리잖아요, 보면.
어,
다시 여기다 넣지를 못하니까. 그러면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사서 뭐 얼마 안 돼갖고 금방 다 버리고 막 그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음.
제가 수업을 해봤을 때.
음.
그래서 왜 이 사이즈로 이렇게 너무 작게 쓸까?
그냥 그런, 그냥 맛만 보라고 해준 건가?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궁금한 건 뭐냐면 붓칠은 가능한데 과연 에어브러쉬도 이걸 쓸 수가 있을까라는 거.
네. 아, 에어브러쉬에는, 아, 이거는, 이거, 이거 화장솜은 되겠죠, 당연히.
예, 에어브러쉬에서 썼을 때 이게 가능할까라는 거. 그것도 좀 궁금하기도 해요.
이제 오늘 해봐야죠, 뭐. 응.
아, 이것도 화장솜도? 어, 어, 예, 예, 예.
음, 오늘 한번 해보고.
어,
저는 이제 이거 회화용 그 아크릴 물감 알파 거랑 신한 거 비슷한 거 많이 써봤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그 모형에다가 했을 때 그 뭐 제일 그 우리가 좀 이렇게 자주 안 쓴 이유 중에 하나가 광이 나요.
네. 네.
쓰면 쓸수록 붓질 많이 하면
아. 그 광이라는 게 사실 그 뭐지? 그 어느 정도 광을 얘기하시는 건지.
그 물감마다 좀 특색이 좀 있는데 또 반딱반딱 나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네네.
그리고 뭐 그리고 그리고 또 어, 광이 또 이렇게 좀 이쁘긴 이쁜 광도 아니고 하여튼간에 우리 모형 칠할 때는 이 광이 굉장히 그 붓질할 때 그 영향을 줘요.
전체 풀로 잡아주세요, 강사님. 어, 감독님. 음.
특히 인형 같은 거 칠할 때는 근육 같은 것들을 잡을 때 불빛 때문에 광이 나면 묘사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 덩어리감을 느끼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음, 저거를 많이 하죠.
감독님 이거 예, 화면 좀 당겨주세요.
그 무광 관련된 거를.
신한 시청자분은 신한 거랑 거의 비슷해 보인다고 얘기를 지금 해.
신한이 훨 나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상황이 보니까.
아, 그래요?
예, 알파는 진짜 딱 거짓말 않고 그거잖아요. 그냥 막 써라 이런 정도고, 그나마 좀 나은 게 이제 신한이다 그런 정도.
음.
준우쌤 거의 그러잖아요,
음.
뭐 그 아니 근데 뭐 우리 저기 그 실무에서 그 저기 뭐야 일러스트 하시는 분들 알파도 많이 쓰시고 신한도 많이 쓰세요.
진짜. 예.
음.
그 쓰시는 분에 따라 틀린 거예요.
아, 신한 사람.
예, 그, 그 적용하는 게 좀 틀리긴 한데 그렇다고 뭐 제가 뭐 전부 다 모든 물감을 다 써본 게 아니라 비교가 정확히는 안 되는데 일단 우리는 모형을 하니까 모형 쪽으로 보면 제가 그때 경험했을 때는 뭐 그때 십육 밀리미터 인형 하나 칠하는데 그 코트 칠하는데 제 얼굴이 나오더라고요.
아니요, 예, 그렇죠. 음.
물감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서 나중에 거기에 뭐 무광 클리어 뿌리고 뭐 바니쉬 바르고
음.
음.
난리를 쳤는데도 그, 그 광을 잡지를 못했어요. 저는 네, 저는 그랬어요.
도료의 특성 때문에.
그래서 저가 그때는 초보 때라 그런지 모르겠어요.
예.
또 두껍게 써서 그랬는지 어쨌는지 하여튼간에 그 이후로는 못 써봐가지고 그 이후로는 그 저는 이제 조소냐나 바이오를 많이 써가지고 그 알파 경험이 이제 그 이후로는 없어서
음.
아하.
모르겠는데 새로 나왔으니까 이건 아마도 그런 부분을 좀 그동안에 좀 얘기가 됐던 그런 단점을 좀 보완했겠죠. 이제 오늘 한번 써보면 이제 알겠죠, 그거는.
예. 오늘 일단 하시면서
강사님 또, 네, 다크 형님이 잘 지내셨냐고.
음. 네, 아유, 저는 안녕히, 안녕하셨죠? 아니, 뭐 가까우시면 오시지 또. 어디가, 어디, 어디 계신, 계신 거예요?
아, 참 오늘 그리고 시연하는 킷은 구시연으로 저희 앞전에 유튜브에 대크리를 일으켰던 <laughs> 그 엄청난 조회수를 일으켰던 다, 예, 그
그걸 다시 갈아엎은 거예요, 지금?
네, 그거 갈아엎고 그, 그 키트인데 이제 그 위에 엎고
그때 그건가요? <laughs> 그때 그거래.
아,
<laughs>
엎었어요.
그냥 놔두시지 뭘 또.
이거는 저, 저번, 저번 주에 수업을 새로 시작을 해가지고 잠깐, 이렇게
그때 그 킷이라고 합니다.
예.
예.
잠깐 보여드리는 거. 여기에다 지금 바로 해도 돼요. 다른 색으로.
우와.
그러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이제 이 얘, 얘의 그 이렇게
하긴 뭐. 예.
음.
차폐력 같은 것도 좀 보고 얼마나
예.
네네네.
지금 발색이 좀 좋은가.
그, 그때 그 킷이란 얘기신 거죠? 그때 영상 그때 같이 찍었던 머리, 머리 없던.
네, 이거. 네, 우리 찍었던 거, 우리. 네, 그거.
<laughs>
오늘 확실하게 제가, 제가 오늘 이거 가져갈게요.
이거 구석구석 보면 이렇게 흔적이 좀 남아 있을 거예요.
<laughs> 이거, 이거 엎으지 못하게 제가 갖고 가서 제가 딱 복원해놓고 아크릴 칠하면 이렇게 된다고.
형님 저요? 아닌데 형님? 저 방귀, 방, 방귀는데 형님?
응?
오늘 하실 때 형 이 붓 한번 만져보시죠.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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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형님. <laughs>
이거 쓰실만한가.
네.
일단 두 개 들어있으니까 한번 테스트 한번.
이러니까 제가 엄청 무슨 전문가 같은데 사실 아닙니다.
아, 전문가 맞아요.
전문가 맞습니다.
아니에요.
전문가 맞아요. 이제.
저는 그냥 단지 좀 이렇게.
이제 전문가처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이 지금 이런 아크릴 물감들 이런 거, 이 튜브형 이런 거 쓰실
이제.
네.
때 우리 그 좀 인형 오래 하고 그러신 분들은 그 약통 있잖아요.
예.
포커스가 안 맞네.
네.
그런 데다가 따로 이렇게 짜서 쓰세요.
포커스가 안 맞네. 포커스 좀 잠깐.
그러니까 이렇게 통 같은 데다 이렇게 짜.
아니에요 형님.
네네.
오세요 형님. 괜찮습니다.
그런 데다가 짜서 쓰, 쓰시는 분들이 많고, 예,
그렇죠. 아무래도 쓰기 힘드니까.
포커스가 왜 포커스 풀로 잡는데
주로 이제 사실 이 우리 지금 계속 방송하는 거죠.
예, 예.
예. 그 아크릴 물감 쓰시는 분들이 주로 그 이게 에어브러쉬 쓰시는 분 말고 이게 붓칠 하시는 분들은 거의 인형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요.
그렇죠.
예.
요즘에.
그래서 사실 요런 걸 여기다 조금씩 좀 짜가지고 쓰시는 분들도 많고, 저처럼 아예 여기다가 이렇게 요렇게 담아서 뚜껑 있는 거에다 담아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밖에 없고요.
음. 담아가지고.
한 번 더 풀로 한번 당겨봐 주세요.
요거는, 예. 요건 저밖에 없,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쓰는 거는 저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포커스가 왜
현재까지는 그 제가 이렇게
예, 다 이게
안 맞지?
들어가는 거.
안 쓰시더라고 이렇게.
예, 대부분 다 이렇게 이거에 담아놓고 쓰시니까.
음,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은 그렇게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필요한 색을 거기 팔레트에 담아 이게 짠 다음에 그걸 희석해서 쓰시더라고요.
병에다.
그러니까 네.
그리고 아니면 여기 약병에다가 그, 그 있잖아요. 그 뭐 안약병이라 그래서 짜 쓰는 거기다가 조색을 해서 담아 놓으시고 그것만 쫙 놓고 쓰시는 분들도 있고.
짜서 쓰는 거요. 약국에서 쓰는 거.
네.
조소냐도 그렇고 이거 주부형 쓰기가 좀 까다로워요. 쭉쭉 나올 수도 있고 양 조절하기 힘들어서.
그러니까 이게
강사님은 이거 해가지고 조금씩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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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덜어서, 예, 막 바로바로 쓰니까.
예, 조금.
왜냐면 이게
아, 이게 초점이 안 맞지?
음.
포커스가 자꾸 안 맞네.
안 닦은 거 아니오? 혹시? <laughs> 이게 짜버리면 짰을 때 그러니까 남는 걸 다시 담아놓지 못하잖아요.
음.
이거 튜브형은.
그렇죠.
그렇죠. 그게 제일 단점이에요.
단점이, 단점이 많아서, 단점이 많아서 요즘에는, 요즘이 아니라 뭐 주로 해외 이런 지금 방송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네네네.
음.
예, 굉장히.
동영상 같은 거 보면 그 웹 팔레트라 그래가지고 그 저 저
예.
이렇게만 잡아주세요.
이런 이런 종이 팔레트에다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그 만드는 거 잠깐 보여드릴 건데, 요런 그 이제 홈이 약간 있는 요런 접시 같은데 요런 데나 아니면은 이런 뚜껑 있는 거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갖고 동그랗게 이렇게 그 있고.
이렇게 뚜껑 있는 케이스 같은 데다가, 근데 아주 얇, 예, 얇은 거 있는 데다가 물을, 어, 잘 나오네.
예. 요만한 거요? 이런, 이런 애들. 이 얇아갖고 이렇게 닿는 거. 예. 잘 나오네.
물을 좀 부어요. 이렇게 물을 이렇게 범, 부으면은
음. 예.
이게 이제 이렇게 딱 이게 찰랑찰랑하게 이제 물, 이거 너무 많이 넣었나?
예.
네네네.
물 조절을 조금 해가지고 아무튼 요거는
어, 어서 오세요.
음.
아, 누구 들어온 줄 알았어.
네.
자, 요렇게 이제 이렇게 촉촉하게 이렇게 적, 예, 적셔놓고,
아, 촉촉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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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 종이 호일이라 그래가지고, 아니야, 이거는 저거 이 도나스 가게 가면은 그
습자지 아니에요? 습자지.
아, 그거요?
기름 그 기름종이 같은 거예요.
예, 기름종이 같은 거.
근데 저는 이거, 이거 있어서 잠깐 집에서 갖고 왔는데
네네네.
예.
네, 맞습니다.
종이 호일이라는 거 있어요.
오.
종이 호일.
아, 종이 호일이요?
예, 저기 뭐 다이소나 이런 데 가면 있어요. 종이 호일.
응.
어.
은박지 이런 호일이 아니라 종이 호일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보면 양면이 좀 틀려요. 좀 보드라운 게 있고 기름기가 있는 게 있고 좀 가실가실한 게 있어요. 가실가실한 거를 물 밑으로 놓고 이렇게 놓으면
아, 네. 컵 좀. 아, 컵이.
어, 어, 어. 어. 이렇게 놓으면
예.
여기 위로 이제 밑에 수분이 있어서 요걸 짜놓고 쓰면
예. 예.
네.
한동안 안 말라요.
음.
어.
어.
요즘 그 종이 팔레트 그 원리.
아, 이게 웹 팔레트라 그래가지고 요게 네이버 합의에서는 아예 그 뚜껑 있는 걸로 제품도 나왔었어요, 최근에. 음, 이런 종이 리필 종이도 나오고, 그래서 이거 인형 하시는 분들 많이 이런 방법을 쓰세요.
음.
왜냐면 인형 하시는 분들은 사실 요 정도 팔레트에 조금만 짜놓으면은 거의 쓸 일이 없어요. 얇게 여러 번 하시는 분들이라 인형이라 봐 요만한 거 이런 거 있으면은 거의 한 흉상 한, 한 열 개는 칠할 거예요.
이 정도니까 진짜.
영상이요?
열 개가 뭐예요?
어.
꽤 오래 칠할 거예요. 이 정도 양이면.
꽤 오래 시작이, 예.
저 이거 짜놓고 써도 얼마 안 짜는 거예요. 양 사실 얼마 요만큼씩 짜놓고서 계속 보충해 갖고 쓰는 건데. 근데 이제 이, 이 다른 거 저런 이제 뭐 건담이나 이런 거에서 스폰지를 좀 찍어야 되고 할 때는 이거 양이 좀 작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처음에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막 이게 그러니까 조절하기가 힘드니까.
음.
그래서 저도 예.
그냥 퉁퉁퉁퉁 치시더라고요.
음.
이게 지금 불만인 게 뭐냐면 만 육천 원이라는 가격이라면 좀 뭐랄까 이, 이런 예, 칠 점 오, 왜냐면은 조소냐 같은 거 보면은 굉장히 씨씨가 굉장히 커요.
음. 칠 점 오 밀리미터?
양이 많이 들어가요.
그게 기본, 아, 그때 보여주셨던 조선야
네.
예.
그게 기본 사이즈로 나오는 건가요?
그게 아마 저기
그거 있고 조그만 게 있긴 있는데 거의 한, 거의
네네네.
이 정도?
이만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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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정도 크기? 조소냐 도료가 한 이 정도 크기라면 얘는 딱 이거니까 거의 두세 배 정도 크기잖아요, 이게.
어. 음.
두, 두, 세, 세네 배죠?
예.
음.
네.
세네 배까지는 안 가더라고요. 어제 한번 맞춰봤어요, 한번.
아, 그런가요?
예, 다른 도료랑 한번 맞춰봤는데 그러더라고요, 이게.
일단은 이거 지금 양은 굉장히 작은 양이죠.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 지금 쿠션 하나를 여기서 지금 다 칠할 거라고 하면 몸통 그냥 쳐도 이건 하나 다 줄 것 같은데 느낌에
네, 적은 양. 음. 그 저도 지금 예상한 게 이게 만약 이 구성으로, 이 십이 색 구성으로 해서 나왔다면 비싸도 만 원을 넘기지 말았어야 했는데, 왜냐면 이게 지금 성인들 대상으로 나온 도료가 아니고 그렇게 개발, 그러니까 개발이 진행된 도료가 아니고 원래 이제 아이들 수업용으로 방과후 학습이라든지 아니면 동아리 학습 그런 용도로 해서 나온 수업이어서 제가 알기로 개발 중일 때 만 원 정도의 가격에 맞추겠다라고 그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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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제가 처음 털어드리는 건데 작년에 한창 개발을 하고 있었던 거고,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아카데미가 자체적으로 아크릴 도료를 못 만드니까 알파 색채라는 곳에다가, 알파가 지금 아크릴 도료를 내잖아요 지금.
작년부터요? 네.
거기한테 의뢰를 해서 오이엠 방식으로 생산을 해낸 건데, 막상 딱 가격 딱 이게 공개가 되고 나서 제가 사러 갔을 때 놀랬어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이게 만 팔천 원 찍혀 있고 만 육천 원에 팔리고 있다라고 하니까. 그래서 붓 두 개를 그래서 넣어준 것 같거든요, 상황이. 그리고
붓은 얼마 정도 하는 건가요? 이게?
해봐야 이건 아카데미 붓이라면 한 이천 원, 천팔백 원, 예.
두 개, 두 개 합쳐도?
아니, 각각 하나씩 한다면,
아, 한
다 하나씩.
예.
개씩 해도?
왜냐면 스타렉스 제일 싼 것도 보면 한 천오백 원, 이천 원 그 정도 하니까.
음,
그럼 얘네가 한 사천 원 빠진다 치면 나머지 만 사천 원 가격이 이게 적절한 건가? 이 구성이 정말 적절한 거?
음,
아니면 금색, 은색이 들어가서 더 비싸진 게 아닌가?
음, 그럴 수도 있겠네.
솔직히, 예. 그러니까 금색, 은색만 뺀다면 이 나머지 구성은 일반 알파 도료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봐도 돼요, 이게. 근데 금색, 은색이 들어가면 얘네가 이제 얘네는 같은 도료라기보다 분가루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때문에 이게 가격이 올라간 것 같거든요, 느낌이. 그리고 이 구멍이 뭐냐면 이건 이제 팔레트처럼 쓰라고 이렇게 구멍을 내준 거거든요, 이게.
음, 그렇구나.
예, 여기 이렇게 구멍 있는 게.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있는 용도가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알파가 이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아카데미에서 넣어줬는데 아마 거기서 이제 가격 책정하는 과정에서 음.
음,
액수가 많이 올라간 게 아닌가 싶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오늘 씹고 뜯겠다라는 게 이제 이거거든요. 얘 성능이 어쩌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은 사람들이 이거를 사러 갔을 때 어, 아크릴에서 이게 나왔네 하고 사러 갔는데 딱 찍어보니까 만 육천 원입니다 이래버리면 다시 놓고 나와버리잖아요, 이게.
음,
음.
내가 굳이 이걸 색칠할 필요가 있을까? 내가 건담 하나를 생각해보면 막 구십 원 지금 한 만 이천 원밖에 안 하잖아요, 지금. 근데 만 이천 원짜리를 칠한다고 내가 만 육천 원짜리를 사야 돼? 이 생각이 들어가 버릴 수가 있으니까. 만 원도 안 된다 이러면 살만하죠, 솔직히. 근데 만 육천 원을 찍고 있으니까 저도 이게 좀 이렇게 의아스러웠다고 생각이 돼요, 솔직히. 그래서 일단은 제가 먼저 이게 큰 태클 한번 걸었거든요, 지금. 이 가격에 대한 태클.
음.
나머지 이제 오늘 지-, 이제 준우쌤이 이렇게 이제 칠을 하면서 어떠신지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주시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고요, 이렇게.
여기도 이제 설명서가 나와 있긴 해요. 보면 통상적으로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어떤 식으로 쓰세요라는 설명서가 다 있거든요.
네네네. 아, 설명서가 다 있네요, 여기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것만 잘 지켜도 웬만큼 잘 칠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칠이 잘 안 됩니다라는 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 한 번도 안 칠해봤을 경우에는 좀 힘들다는 거죠, 이게.
음.
여러 번 칠을 해봤다라면 아, 그래도 내가 몇 번 칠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막 처음 칠해봤다라면 그게 처음부터 잘 되는 사람은 없으니까.
음. 음, 요거는 그래도 꼼꼼하게 잘 해놓, 초보분들 보시기 편하게 잘 해놨네.
예. 예.
컬러풀하게 해놓은 것 같아요.
농도 조절하는 것부터
네.
맞아요, 이게.
해가지고 잘하셨,
네.
설명도 잘 해놨고, 그러니까.
예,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잘 따라 하셔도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설명서 잘 안 본다라는 거.
안 보죠.
예, 진짜 안 봐요. 이제 주루쌤이 이제 신나게, 예.
안 보면 자기 손해지요.
요, 요, 요거 테스트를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응, 아니 이거 요거 한번 발라놓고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예. 예. 아, 지금 하시는 게, 지금 이거 쓰신 도료는 이건 어디 거예요?
요건 조소냐요.
조소냐 도료하고, 얘네 아카데미 도료하고, 아카데미 알파 도료하고 지금 이제 비교 테스트를 하려고, 예.
네. 근데 지금, 예, 지금 제가 여기다가 마르지 말라고 물을 좀 너무 많이 뿌려놨었나 봐요. 그러니까 농, 농도가 조금 물, 물, 물러서.
아하. 일단 한번 발라 놓으시고.
어, 뭐든지 한번 여러 번 발라야 되니까.
그래도 발라지긴 잘 발라지네요, 보니까.
그것도 괜찮은데 이거?
괜찮아요.
감독님, 그 저기 하고 나서는 이거 아카데미 들어가면 일로 와서 여기서 좀 찍어주세요.
음. 응.
들고 와서. 아니, 이거 쓰게 되면 들고 와서, 예, 이거,
이제 아카데미 거 짭니다, 이제.
아카데미 거 이제 짜요.
예,
예, Desert Yellow라고
음.
이 도료를 지금 짜서, 예.
여기서 뒤에서 한번 보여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뒤쪽으로 좀 빠져드릴게요. 그래야 말씀하시면 예, 이쪽으로.
강사님 요, 요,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또, 예, 확실히 또 여기서 또 포커스는 여기 붓 쪽으로 해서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걸 봐야 하니까. 어디 제대로 안 되면 오늘 신나게 뜯어버릴 거야, 아주 그냥. 물고 뜯어버릴 거야. <laughs> 제가 솔직히 아카데미란 메이커에 유감이 많아요, 솔직히 말한다면. 왜냐면은 좀, 예.
저 뭐 늘 하듯이 이거 스폰지로 찍어요.
예, 예.
하면서 해볼게요 이제.
네.
그러면, 드디어 첫 삽이 들어가시죠.
어, 좋다. 앵글 좋다. 앵글 좋다.
이제 드디어 들어갑니다. 이제 찍습니다, 이제.
이거 지금 삼각대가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좀 완전히 펴가지고 좀 똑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아니 전에도 그 뭐 다른 분들 갖고 오신 그 뭐 아크릴 물감이 이게 뭐 안 찍히거나 그런 건 아니었어요.
예. 예.
근데 이거는 찍어 놓고 봐야 돼요.
예.
찍어 놓고 한번
예, 예. 나중에 닦여 나오거나 그러진 않겠죠, 또.
닦여 나가는 거요?
예.
아, 아이고, 어, 완전 건조 후에?
건조하거나 아니면 막 칠할 때도 막 이렇게 그러니까 막 생각한 것보다 너무, 예, 너무 심하게 닦인다거나 막 이러면.
아, 조금 닦여요. 아니, 이건 이건 조선야도 닦여요.
아하.
예, 그건 닦이는 거라.
라고 하십니다.
예.
라고 하시네요.
<laughs>
<laughs>
아, 아, 질문이 나오신 거였어요?
아니요, 그냥 제가 궁금해서.
어.
질문들을 안 해. <laughs>
조용히 보신대요? 강의 듣고 계신데요. 예, 강의 들을 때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이러면은 늘 쉽게 어디 뭐야? <laughs>
음.
그게 우리나라 수업이 잘못된 거라니까 이게.
늘 쉽게 조용히 안 해.
수업할 때 막 물어봐야 돼요.
예, 본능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궁금, 예.
개가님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궁금하신 거에 대해서 한 번씩 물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크릴 도료를 썼을 때 나는 써봤는데 이러던데 선생님 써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이런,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야.
음. 근데 애초에 지금 아크릴 써보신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예. 예. 진짜 저도 그 실감하는 게,
예. 진짜 어 좋아 좋아 이렇게 얘기는 많이 하시는데, 음.
예. 예. 왜 그러냐면 요새 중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의 미술 수업 자체가 아예 없더라고요, 이제.
아, 전 그게 되게 정말 충격적이었어.
예. 그래서 이 친구들이 저희 수업 와서도 하는 얘기가 학교에서 붓 한번 쓸 기회가 없더라고. 어떠세요? 말려보니까?
일단은 무광이에요.
무광이요.
무광이에요?
어, 일단은 아직은 괜찮아요.
표면 질감은 예.
제가 워낙 얇게 발라가지고 이제 좀 두껍게 한번 발라볼게요.
예, 예, 예.
좀 전에는 물로 좀 희석을 한 거고요.
예.
이건 이제 원액을 거의 물로, 어, 농도 조절 안 하고 원액 짠 거 그대로 이제 찍어서.
아, 원액을? 저게 근데 희석은 조금 된 상태죠. 여기 지금 밑에 그것 때, 밑에 물 때문에.
밑에 묻어 있으니까.
여기 물 때문에?
예. 그건 아니에요?
아니요, 전혀. 아니, 밑에 거는 거의 수분 작용을 하는 거예요.
아, 수분.
아, 그럼 굳지 말라고
물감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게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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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굳지 말라고 밑에서 조금 이렇게 수분이 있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제 짰어. 이만큼 남았잖아요. 다시 못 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뚜껑이 있는 곳에 덮어놓으면 이 효과죠.
덮어놓으면 나중에 또 쓸 수 있구나.
어, 며칠씩 꺼내서 써도 돼요.
어.
또 밑에서 수증기가 일어나서 축축해요.
아하.
그 구시온이랍니다, 길가님.
예.
그때 그 구시온이래요. <laughs>
예, 그때 그 구시온 다시 엎어갖고 다시 칠하는 거라고 하시네.
다시 엎어서 다시 하고 계세요, 지금.
저거 오늘 끝나시면 제가 뺏어갈 거예요, 저거 이제.
조소냐 스펀지로 할 때 농도 얼마나 해야 되나요? 라고 하시는데 지금
조소냐는 거의 원액으로 했어요. 예.
원액으로 하시라고 하시네요.
조소냐는 물로 많이 하면 거품도 많이 생기고.
앵글 좀 조금만 올려주시면 안 돼요?
이거 그러면은 오늘 이거 끝나시면 제가 요거 아스엠압에다 갖다 놓고요.
아니 아니요, 여기 카메라 감독 앵글, 앵글 조금만 올려주시면.
아예 샘플 옆에다 가-, 전시를 해서 이렇게 색칠할 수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해드릴게요, 그냥 차라리.
작업하시는 게 가운데 앵글로 갔으면 좋겠거든요.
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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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 아니 저 카메라 감독한테 얘기한.
요걸 매장에다 샘플로 갖다 놔야 사람들이 어떻게 칠하는지를 아니까.
내가 가서 봐줘야겠다. 아직 앵글을 잘 못 잡아서.
어디 보자.
음.
음, 아직까지는 괜찮아 보이는데. 조소냐가 거의 손가락 두 개 사이즈에, 그러니까 작은 게 한 손가락 두 개 정도 사이즈에다가, 아, 볼커스텀, 볼커스텀님, 저기 조소냐 거
응?
이렇게 요런 요런 포커스.
일반적인 그 저기 얘네 사이즈 이게 몇 씨씨였어요 어제 우리가 봤을 때? 어제 한번 비교해 봤잖아요 이거.
지금 들어오셨으니까 그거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양인데
강사님, 되도록이면 저 카메라에 화면 보이게끔만 좀 조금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붓이 킷을 가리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몸을 확 돌리셔야 돼요.